자, 강의 시작하도록 하자. 오늘 강의 중학교 일 학년 기적의 도형 백십사 쪽 <clears throat> 챕터 삼 입체 도형 할 거야. 키워드 한번 보자. 다면체. 마늘 다자야 얘들아. 뭐야? 면이 여러 개 있는 도형. 그 다음 각뿔대. 각뿔대라는 건 이런 거였어. 밑면이 사각형인데 이렇게 한 점으로 꼭지점들을 다 모이면 뿔이 되지 얘들아. 그런데 거기에서 이렇게 대가리가 똑 잘려버린 뭐. 어, 그래서 선생님이 너희들이 자꾸 이 용어를 잊어버리니까 각뿔에 대가리를 잘라버렸어. <laughs> 이렇게 설명을 했던 도형. 그 다음 정다면체. 면이 다른, 아, 면이 여러 개 있는 도형이 다면체였는데 정다면체라는 건 그 각각의 면을 이루는 다각형들이 정다각형인 도형들이야. 정다면체는 너희가 만들고 싶다고 해서 만든 게 아니라 개수가 한정이 되어 있어. 그리고 회전체라는 건 예를 들어서 어떤 막대기, 이 막대기 이름을 회전축이라고 할 건데 회전축을 축에 만약에 선생님이 직각삼각형을 붙였어. 그래서 걔를 삼백육십 도 일 회전시키면 걔가 지나가는 흔적에 생기는 공간들을 도형으로 만들면 생기는 도형, 이런 도형을 회전체. 회전축을 중심으로 일 회전 시켜가지고 만들 수 있는 도형이면 모두 다 회전체였어. 그리고 기둥에 대해서 예, 이야기할 거야. 기둥이라는 건 밑면이 모두 크기와 모양이 똑같은 이런 입체 도형이 기둥이 되겠지. 그리고 구라는 건 자, 회전축에 반원을 붙여서 일 회전시키면 얘가 지나가는 공간들, 공 모양, 그 도형을 구라고 했고, 뿔이라는 건 밑면이 하나야. 그 각각의 꼭지점들이 저 위에 있는 꼭지점에 모여서 만드는 도형, 뿔. 그리고 걔네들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자, 백십사 쪽 먼저 보도록 합시다. 다면체와 회전체야. 다면체 평면하고 곧은 모서리로 만들어진 입체 도형을 다면체라고 할 거야. 다각형으로만 둘러싸여 있는 도형을 뭐라고 한다? 다면체라고 부른다. 그리고 면의 개수에 따라서 면이 네 개면 사면체, 면이 다섯 개면 오면체, 면이 여섯 개면 육면체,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일 거야, 얘들아. 봐봐. 어, 얘는 N 각기둥. 지금 그림상에 나와 있는 건 N자리에 사를 넣으면 되겠지. 밑면이 사각형이거든. 사각기둥이야. 그러면 얘는 다면체로 이름을 따지자면 뭐라고 해? 면이 몇 개야? 밑면 이렇게 두 개, 옆에 네 개가 붙어 있으니까 몇면체, 육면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얘는 N각불 그랬어. 밑면이 사각형이면 얘는 사각뿔이잖아. 이 사각뿔은 몇 면체인가 봐봐. 밑면에 하나, 옆면이 하나, 둘, 셋, 넷, 총 다섯 개죠. 그래서 얘는 면이 다섯 개니까 오면체, 얘는 사각뿔대, 풀의 대가리를 잘라버렸지? 면이 여섯 개니까 얘는 몇면체, 육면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거야. 얘들 모두 다 다면체예요. 그쵸? 자, 각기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 얘는 사각기둥인데 이름이 사각기둥이면 밑면의 모양은 사각형이야. 오각기둥이면 밑면이 오각형이니까 그 n이라는 숫자를 따라가면 되겠지. 그리고 기둥에서는 밑면이 항상 몇 개? 두 개. 기둥의 옆면은 항상 직사각형. 뿔은 공간 저기 위에 있는 한 점으로 여기 있는 각각의 꼭지점에서 모아가기 때문에 뿔의 옆면은 항상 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겠죠. 뿔대 봐봐. 뿔대는 모아갔는데 거기서 대가리를 <laughs> 잘라버린 거니까 이 옆면의 모양이 삼각형으로 가다 도중에 잘린 거니까 뭐가 되겠어? 사다리꼴이 되겠지. 자, 그 다음 면의 수. 이 N각기둥의 면의 수는 사각기둥이라고 해볼게. 사각기둥이면 옆면의 개수가 그 사각형 할 때 이 앞에 개수랑 똑같이 가잖아. 어, 그리고 기둥이니까 밑면이 두 개니까 항상 면의 수는 n 플러스 이. 삼각, 아, 사각뿔이야. 각뿔은 옆면이 마찬가지로 네 개겠지. 네 개를 막아야 되니까 공간을. 거기에 뿔은 밑면이 몇 개니까? 한 개니까. 그러니까 무작정 외우지 말고 이해하면서 외워. 면의 수 n 플러스 이 할 때 이 플러스 이는 밑면이 두 개니까. 삼각뿔에서, 아, 사각뿔에서 면의 개수는 n 플러스 일 할 때 이 플러스 일도 밑면의 개수야. 마찬가지로 뿔대도 사각뿔대면 옆면은 공간을 네 개를 막을 거고 이 플러스 이는 뭐? 밑면 두 개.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꼭지점의 수 봐봐. 밑에서 사각형이니까 밑에서 꼭지점 네 개, 위에서 꼭지점 네 개. 항상 그러니까 n각형이면 n의 두 배.
그 다음 사각뿔 밑에서 꼭지점 네 개, 그리고 각뿔의 꼭지점 저 위에 있는 거 하나만 따로 더해주면 되지. 엔 플러스 일. 사각뿔대도 마찬가지로 기둥과 함께 똑같이 어, 몇 각뿔 그럼 아, 몇 각뿔대 그러면 그것의 몇 배? 두 배. 자, 모서리수 봐봐. 사각 기둥이면 밑면에서 네 개, 또 저기 위에 있는 밑면에서 네 개. 이 모서리들만 있으면 지금 허공에 떠 있어야 돼. 걔네들 받쳐주게 연결하는 거 똑같이 네 개. 총 몇 배? 세 배. 그러니까 삼 엔. 여기 모서리 밑에서 네 개. 그리고 각뿔의 꼭지점과 그 네 꼭지점을 연결해야 되니까 총 몇 배? 두 배. 그 다음 N각뿔대. 기둥하고 똑같지? 여기서 네 개, 네 개 연결하는 거 네 개, 총 세 세트 나와야 돼. 삼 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 정다면체 봐봐. 정다면체는 모든 면이 똑같이 생긴 게 정다면체야. 정다면체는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고, 게다가 중요한 거, 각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도 모두 같아야 돼. 자, 정사면체 봐봐. 한 꼭지점에 면이 하나, 둘, 세 개가 모였지? 그러면 이 꼭지점에서 봤을 때도 면이 하나, 둘, 세 개가 모여야 된다는 거야. 자, 다면체는 무한하게 만들 수 있어. 하지만 정다면체는 정해져 있어. 몇 개뿐? 다섯 개뿐. 외울 거야. 사, 육, 팔, 십이, 이십. 정다면체 종류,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방금 숫자로 기억해놔. 사, 육, 팔, 십이, 이십. 자, 그 다음 백십오 쪽 회전체로 넘어갈게요. 회전체는 평면을 돌려서 만든 입체 도형이야. 누구를 축으로, 이 돌리는 축을 뭐라고 그랬어, 선생님이? 회전축이라고 했었지. 회전축을 중심으로 일 회전 돌려서 만든 도형은 다 회전체다. 회전체 종류 원기둥, 원뿔, 원뿔대. 얘도 뭐야? 원뿔의 대가리를 자른 모양이겠지? 그리고 구까지. 요 네 개의 특징들을 한번 봐보도록 하자. 원기둥을 만들려면 회전축에 직사각형을 붙여서 일 회전시키면 되고, 원뿔은 직각 삼각형을 회전하고, 원뿔대는 누구니? 사다리꼴 회전. 얘는 반원을 회전하면 돼. 자, 그리고 회전축, 이게 회전축이었지 얘들아. 회전축의 수직이라는 건 요렇게 회전축과 직각을 이루는 단면으로 요렇게 잘랐을 때 항상 뭐가 나오겠니? 회전해서 만든 도형이니까 여기는 항상 뭐가 나와? 원이 나와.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요렇게 자르면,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자르면 아까 직사각형 회전했지. 얘네들 두 개의 모양이 나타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직사각형. 아까 직각삼각형 일 회전했으니까 도형에서는 얘네들 두 개 합쳐진 거. 무슨 삼각형? 이렇게 그것들 두 개 합쳐진 거. 이등변 삼각형. 얘도 얘가 돌린 사다리꼴 두 개가 붙어있는 사다리꼴. 얘는 반원 두 개가 붙어있는 뭐? 온전한 원으로 나온단다. 자, 전개도 원기둥 전개도 요거죠. 다시 접었을 때 꼭 맞아 떨어져야 되니까 이 둘레하고 요 길이는 서로 어째야 되겠어? 같아야 되겠지. 마찬가지로 원뿔이야. 원뿔은 밑면 원, 옆면 부채꼴 모양이거든. 근데 여기, 여기하고 이 밑면의 원 둘레랑 길이가 똑같아야 돼. 접었을 때 얘 맞붙는 애들의 길이는 항상 똑같아야 돼. 원뿔대 전개도 좀 특이하죠. 기억해놔. 구에서는 전개도 있다 없다? 없다. 어, 요렇게 생긴 애들도 회전체야 얘들아. 그쵸? 그러면 얘는 누구를 돌렸을까? 회전축을 중심으로 회전축에 도형이 안 붙을 수도 있겠죠. 요렇게 있는 애를 돌리면 두루마리 화장지 모양. 얘는 회전축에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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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네. 그치? 얘를 돌리면 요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자, 백십육 쪽 봐보자. 다면체 봅시다. 다면체. 다면체는 <clears throat> 아까 다각형인 면으로만 둘러싸인 입체 도형이었어. 다면체를 구성하는 건 꼭지점, 그리고 이루는 면, 모서리. 자, 면, 모서리, 꼭지점으로 이루어져요. 그리고 참고, 다면체는 누구에 따라서, 면의 개수에 따라서 사면체, 오면체, 육면체라고 할 거야. 자, 그 옆에 페이지 다면체의 종류 봐보자. 요렇게 생긴 도형을 뭐라고 한다? 각뿔대라고 한다. 각뿔이었는데 대가리 잘라버렸다고. 그치? 각뿔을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잘랐을 때 얘네들 둘이는 평행하긴 하지만 합동은 아니지. 그렇기 때문에 사각 기둥이 아니라 사각 뿔대가 된 거야. 자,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면, 위에 있는 면 평행하는 두 면이 우리는 밑면이고, 옆에 있는 사다리꼴 모양이 옆면이고, 높이는 이 밑면들 사이에 수직으로 있는 이 공간, 이 길이를 높이라고 할 거야. 자, 그리고 아, 여기 참고. 각뿔대의 옆면은 모두 무슨 모양이다? 사다리꼴이고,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삼각뿔대, 사각뿔대, 오각뿔대 이렇게 이름 지을 거야. 그리고 다면체, 면의 개수, 꼭지점 개수, 모서리 개수, 아까 앞에서 선생님이 N으로 규칙들 설명했죠. 외우고 있어야 돼. 확인할 거야. 자, 그 다음 정다면체 봅시다. 정다면체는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지고, 중요한 거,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아야 된다고 그랬어. 정다면체 종류는 몇 종류였다? 많지 않아? 다섯 종류. 사, 육, 팔, 십이, 이십이었지? 자, 사, 육, 팔, 십이, 이십. 다섯 가지밖에 없다. 겨냥도들 정확히 기억해 놓으세요. 이거 외워야 돼. 정사면체는 정삼각형 몇 개로? 네 개니까 사면체지. 전개도 모양 확인해. 그리고 한 꼭지, 아, 이건 전개도가 아니지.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 외우고 있어야 돼. 정육면체는 정사각형 한 꼭지점에 모이는 개수 세 개. 정팔면체는 한 꼭지점에 네 개의 모-, 면이 모여요. 정십이면체 요렇게 세 개 모이고요. 정이십면체에서는 몇 개가 모여? 다섯 개가 모여. 이 표도 외우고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 정다면체는 입체도형이므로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는 항상 세 개 이상이어야 되고, 한 꼭지점에 모이는 각의 크기의 합이 삼백육십 도가 돼버리면 원이 되겠지. 그렇지. 각, 각을 이렇게 뾰족하게 이루려면 걔네들 한 꼭지점에 모이는 이 삼각형 세 개 합쳤는데 삼백육십 도 나와버리면 원이 만들어져서 각형이 안 돼. 그래서 삼백육십 도보다 뭐 해야 된다? 작아야 된다. 어, 좀 이따 풀고 검사 맡을 때 요 표들도 쌤 암기했는지 확인하도록 할게. 자, 그 다음 백이십 쪽 봅시다. 정다면체 전개도 볼게. 잠깐만, 오늘 분량을 어디까지 해야 되나? 자, 정다면체 전개도들 다 확인하고 풀어야 돼. 정팔면체면 얘들아 정삼각형 여덟 개여야 돼. 그리고 이제 전개도를 주면서 이게, 이게 입체로 만들 수 있냐 없냐 따지거든. 그러니까 그 위치 관계들 정확히 확인하기까지. 자, 어, 잠깐만. 회전체 앞에까지 하는 게 낫겠지? 오늘 회전체까지 다 하라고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 외울 게 조금 있거든. 자, 봐봅시다. 어, 백십사 쪽부터 개념들 암기할 것들 많아. 어, 백십구 쪽까지 풀 거야, 오늘. 암기할 거 암기하고 풀고 모르는 건 선생님 개인적으로 설명할 거고, 그리고 백이십 쪽, 백이십일 쪽은 과제로 나갈 거야. 꼼꼼히 풀어서 선생님한테 확인 받도록 하자.